구호금, 예? 6대 기관이 모금해서 한직선명으로 보내기로 결정했다. 그래서 모금 운동을 벌린다. 이거를 원래 때, 예? 임원의 안건으로 얘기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다음 두 번째,
이관희 목사 거는 빼죠, 뭐 일단.
아니 그건 빼고 두 번째 지금 얘기하신 내가 말씀드린 2월달 교육원 개설 건 지금 준비가 되지 않았다.
네.
예, 강의안을 제출하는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어서, 예? 2월달에 도저히 할 수 없다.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저기 뭐야 3월 달에도 지금 저기 뭐야 그 목사님 안 계셔가지고 그때
전 3월달에 외국 가고요. 4월 말에도 제가 외국 가요.
안 되나요?
3월 말에도 제가 외국 가고 4월 말에도 외국 가요.
4월 말에도? 와. 그럼 목사님이 계셔야 그러는데.
미얀마 가세요?
나 때문에 못하면 예?
미얀마 가세요? 미얀마?
아니, 미얀마는 못 가고 지금.
근데 저는 목사님 제 생각이 이래요, 보면. 어차피 임원들이 지금 뭐 교육을 어차피 2월 달에 받기로 해서 이렇게 홀드된 거니까 뭐 3, 4월, 5월에 하면 어떻겠어요, 그러면? 문제 없잖아요, 그거요.
근데 뭐 교육원이 개설돼도 내가 3월 달에 개설한다는 건 내가 그때는 없다는 얘기고 4월 달에 개설한다는 그때 없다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안 계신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5월 달에 해도 5월 달에.
그러니까는
이게 이제
5월 달은 해피 뭐 패밀리?
하이 패밀리.
하이 패밀리?
하이 패밀리?
하이 패밀리.
뭐 거기 가기로 했던 거 아니에요?
예, 거기를 가든지 아니면 딴 걸 하면 됐어요.
예?
5월 달에는 하이 패밀리
그러니까 5월 달에 지금 목사님이 안 계신다고 그랬잖아요. 3, 4, 5.
아니, 그러니까 3월, 4월은
아니, 3월하고 4월 안 계세요.
아, 3월, 4월, 예.
없는데, 예. 5월 달에는 하이 패밀리 가기로 지난번에 목사님 그걸 가져오셔야 되는데, 그
또 했어요. 네. 그거는 준비하고 있어요.
야외 교육
하이
여기 있어요.
세미나로,
패밀리 가서 뭐 하는 거예요?
하이 패밀리가 뭐냐면 저기 그, 예?
견학이에요? 견학? 구경하는 거예요?
견학이면서 이제 거기 이제 그 김창영 목사가 소개했는데, 거기가 저기 주기도문 하는 그 자리래요. 예. 그래서 이동하면서 이제 주기도문 그 자리,
그냥 구경하는 거 하는 거죠, 구경.
그러니까 야외
그렇죠. 구경하고 이제
야외 예배 구경.
겸 뭐 세미나 교육.
예, 예.
구경이죠.
그리고 이제 세미나 듣고 거기서, 예.
뭐 교육하는 그런 장소로 가는 게 아니고, 그러면 그렇다면 6월 달밖에 없는 거예요.
예, 세미나 듣고, 예. 아, 강의도 세미나 듣는 거예요, 세미나 듣는 거.
예? 그렇다면은 우리가 교육원을 6월 달밖에 할 수 없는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6월 달에 그게 픽스죠, 예.
그럼 6월 달에, 그러니까 오늘 그래서 임원회에서 요번 교육원은 2월 달에 못한 거는 강의안이 없어가지고, 모집도 너무 촉박하고 그래서 안 됐는데 임원 중심을 하려고 했는데 안 됐는데 강의안이 오질 않았다.
예, 예.
에?
그렇죠, 예.
하나밖에 없다.
예, 예.
그래서 이게 그 이유를 얘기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할 수 없이 6월 달로 한다.
예, 예.
5월 달 야외 그래서 6월 달로 넉넉 잡고 길게 해서 임원 포함해서 우리가 교육원 교육을 한다. 요건 몇 기인지 그것도 정확히 알아가지고 몇 기인지 교육원 강의가 몇 기인지 지금 뭐 11기인지 12기인지 하여튼 뭐 8기인지 뭐 있을 거 아니겠어요?
12기. 예, 있어요.
그걸 찾으셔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6월달 개설하는 거로 안건을 내는 거예요.
네, 예.
임원의 결의로 안건을 내는 거예요.
예. 예.
일단 그 두 가지는 우리가 분명하게 임원에서 결의해서 안건을 내야 되는 거를 오늘 이 자리에서 협의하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터키 지진, 터키 보면 시리아도 있는데 하여튼 터키 시리아
터키, 시리아.
예, 터키하고, 예.
지진.
음.
터키 한 군데만 한다고요?
시리아도 있대요.
아니, 터키는 뭐 80%이고 시리아는 20% 한대.
80대 20으로 시리아, 터키는 80, 시리아는 20.
그래서 시리아는 안 한다고?
아니, 20% 한다 그래요.
아니, 20% 한다고.
20% 한다고, 20%.
복음에서 20%는 한다 그래요.
그럼 터키와 시리아라고 해야죠.
예,
그걸
그거 써놨어요.
시리아를 넣어야 돼.
넣자는 얘기죠.
그거 써놨어요.
예.
시리아.
터키 찍고 시리아 지진 피해
예. 예.
구호금 모금 해가지고 6대 기관 협의해서 결정된 사항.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교육원 교육을 6월 달로 미루는 거, 그렇죠.
예. 6월달로 미뤘다.
하여튼 그거를 우리가 임원에서 한 거를 가지고
안건 제출하겠습니다. 예.
원례의 안건으로 올리는 거에 대해서 여기서 결정하라.
안건으로. 예. 그렇게 하는 거죠. 뭐 나머지는 이강일 목사 거는 제가 가서 찾아가지고 하겠습니다.
아유, 당연히 하셔야 돼요.
예.
그럼요, 하셔야 돼요.
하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저기 앉아있을 때도 그냥 목사님 계속 그냥 그렇으면 그만두라고 그랬다고 막 계속 여기서도 그래서 내가 그런 거예요.
뭐를
나한테 말할 적마다 그만두라고, 그러려면 그만두라고 뭐 그만두게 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런 안 된다고.
그만둔다는 얘기는 하지, 그만두라는 얘기는 하지 않았어요.
아이 참 녹음기를 가지고 다니던지.
아, 제가 뭐라고 그만두라고 했어요. 그 뭐 상임회장이 뭐 대단한 것도 아닌데 좋은 걸로 선사에 무슨 강화들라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렇다면 좋은 거예요. 그렇다면, 예, 그렇다면.
예, 예, 그럼요. 예.
예.
아니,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무슨 강의만 해요.
그리고 또 하나 뭐 개인적으로 얘기했지만 어떻든 여기 같이 있으니까 다 하니까 그 회의 진행에 대한 내용을요 좀 써가지고 오셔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안건이 들어왔어요. 자, 이 무슨 안건 하나 내잖아요. 그럼 터키 지진 피해 구호금 모금하는 거 이걸 이제 임원에서 안건으로 제시합니다.
예.
그럼 이미 이제 그것은 이것을 누가 동의합니까? 하면 동의가 들어와야 되고, 그럼 동의에 대한 재청이 있어야 되고, 그럼 또 다른 의견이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없습니다라면 그럼 이 동의안을 채택하는 걸 여러분들 가하면 이해하십시오. 아니면 아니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물어야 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런 다음에 아니오고 예로 다 나왔으면 예, 이것이 지금 안건으로 결의됐음을 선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이렇게 얘기하시고, 두 번째도 우리 또 임원회에서 이런 교육원 2월 달에 하기로 연찬회 때 했지만은 여러 가지 사정을 이렇게 해서 연기하려고 하는 의견을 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뭐 동의 누가 하십시오. 그럼 이제 임원 중에서 누가 이제 오늘 참석한 사람 중 누가 하든지 그러면 누가 제청합니다 나오면은 그러면은 또 다른 의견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으신단 말이에요.
네.
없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동의 제청한 안건에 대해서 2월 달을 6월 달로 연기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가하시면 예 하십시오.
네.
아니면 아니하십시오. 이렇게 물은 다음에 예 하면은 아니요 소리가 안 나오면 예, 이러면 이건 통과가 돼서 6월 달로 교육원 교육을 하는데 여기는 자세하게 우리 임원들도 포함하고 회원들도 포함하고 다른 신규 사람들까지도 이제 참석시키는 거로 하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준비는 교육원장하고 부원장 뭐 이런 분들에게 이렇게 위임하겠습니다. 그 대신 이제 그 강의안을 빨리 내주셔야 적어도 몇 시간이 필요하다. 예? 그것을 말씀하셔가지고 강의안을 빨리 속해 누구한테 오느냐, 사무총장 이메일 가르치든지 서기 이메일 가르치든지 누가 아니면 교육원 원장은 그냥 같이 하시니까 부원장 누구로 하시든지 아니면 뭐 누구 기획 누구 하시든지 해서 그 결정을 해줘야 일이 이제 맡겨지는 거죠. 예. 그리고 그런 다음에 오늘 또 할 거는 그럼 이제 우리가 2월이 지난 다음에 이제 3월 달 모임이 있어야 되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럼 2월 달에 저 설교는 누구로 다 정해졌어요?
네?
원래의 설교.
아, 설교 다 있어요.
원래의 설교, 기도, 뭐 등등. 예?
다 해놨다고요.
어디다 해놨어요?
제 책에 다 있어요.
그게 오늘 여기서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서 그걸 누군가가 그 회의록 회의록 순서를 하는데 넣고 그 사람한 그 저기 담당자한테 당신은 기도 시간 기도 담당 당신은 성경 봉독 사회요 또 말씀 전하는 거 이걸 다 해가지고 본문을 받아가지고 하는 거 그런 것도 임원회 때 다 얘기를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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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라고 담당자한테 줘야 되는 거고 그다음 3월 달도 마찬가지예요.
그 설교 다 있고 강의 다 있고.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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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준비 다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미리.
네, 네,
예, 그래서 미리 2월 달에 3월 달 하실 분들도 회의록에다가 다음 달 사회, 기도, 말씀 전하고 축도 이렇게 해가지고 미리 광고를 해야 돼.
네. 네. 예, 예.
그래 그분들도 한 달 동안 준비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예, 그거 다,
그런 것이 요런 순서제에 나가야 된다는 예배 순서제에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준비 다 돼 있습니다.
예, 광고 시간에.
제가 예, 그랬습니다.
근데 준비는 됐지만 지금 여기 공개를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어디 있는지.
이거 갖고 왔는데 그래서 저거 했어.
그러니까 그것도 다음 임원회 때도 생각하셔서 그렇게 준비를 다 해오셔가지고 공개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야 서기가 알고 그걸 가지고 회의 순서를 짜고 복사도 해가지고 회의 자료를 가져오는데 그럼 회의 자료는 누가 최종적으로 이걸 취합해가지고 회의 자료를 가지고 올 거냐?
네, 알겠습니다.
예? 왜냐 그 돈 드는 일이잖아요. 그게. 먼저 상임회장이 다 했는데 인쇄해 오는 거는 누구한테 맡길 거냐?
제가 해야지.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이 임원들 앞에서 업무 분담을 하라는 얘기예요.
나오려고. 아, 예, 예.
그래야 차질이 없잖아요.
아, 예.
서긴 서기대로 내가 할 일이 아니고 뭐 그 서로 그러면은 안 되니까 그걸 취합을 누군가가 좀 사무총장이 하는 거겠죠.
네.
쉽게 해서 사무총장이 취합해서 사무총장이 인쇄해가지고 오는 거 제일 좋은 거죠. 회장이 하는 게 아니라 먼저 회장은 어디 싼 데 무슨 뭐 아는 데가 있어서 허락을 한 거지 사실은 사무총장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무부총장은 누구예요?
없잖아요.
사무총장은 주로 이제 언론이나 그다음에 이제 여기 저기 뭐 이런 준비사항 이런 것들 다 준비하고 있죠, 지금.
사무총장이 지금 없는 거죠.
정리는 누구요?
아니 사무부총장도 지금 공석 같아요 내 생각에.
지저분한 일들 다 같죠. 예?
그때 누구로 한다 그러더니 박아무개 목사로 한다 그러더니 그게 또 안 됐다면요.
그러니까 지금 사무부총장이 없는 거예요.
먼저 윤 목사님이 부총장 원주인지 어디 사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 박 누구라는 사람 전도사.
아,
아, 그 사람은 안 돼요. 연락도 안 되고, 그 사람은 안 되겠어요.
그 사람은 서기로 하기로 했는데.
그 부총장도 지금 공석이잖아요.
근데 그 연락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은 발령을 안 내려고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그 부총장을 공석으로 놔둘 거냐 보충할 거냐 이것도 임원에서 얘기가 돼가지고 알아야 그날 회의 석상에서도 알고 가는 거지 모르고 가면 안 된다는 임원들이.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 다음번에 그러면 사무부총장을 갖다가, 예? 회의 안건에, 예? 임명할 거냐 아니면 공석으로 둘 거냐 의견을 물어야죠.
사무가 아니라 서무부장이에요. 서무.
네?
서무. 사무가 아니에요.
서무가?
사무총장이 아니에요. 예.
목사님
그때 이제
예.
조직표에, 예? 대표회장 있고, 예?
음.
상임회장 있고, 예?
음. 예.
그다음 사무총장 있고, 사무부총장 있고, 서기 있고, 회계 있고, 서기와 회계는 동급이고, 사무총장, 사무부총장은 그 위고, 그다음 분과위원회 쭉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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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예.
근데 사무총장은 이강일이고, 예?
예.
부총장은 공석이잖아요.
아, 여기 있잖아요. 저기, 임명했잖아요, 지난번에.
누구?
지난번에 임명했잖아요, 우리가.
아, 이게 지금 공석이라는 또 무슨 소리야 또.
아니, 나는 서기보가 있는데, 서기보가 이강 뭔데, 그 사람 연락이 안 돼서 안 한다는 얘기야.
부석이?
네, 부서기를 해서 이게 제가 잘 못하니까 그 모든 걸 해기로 그렇게 했는데.
부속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 이분은 발령을 제가 임명을 했어요, 지난번에.
그럼 지금 부총장은 김준성 전도사님이죠.
예, 예, 예. 김성도 맞아요.
그럼 김준성 전도사님이, 예?
예. 예.
내 생각에는 김준성 전도사님이 서기 회계 자료를 취합해야 돼.
예, 예, 예. 취업하려고.
취합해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가지고 사무총장하고 협의해서 그래서 상임회장한테 다 보여줘야죠.
음. 그래요. 아, 예, 예.
이렇게 오자 타자 있는지 잘못된 거 있는지 빠진 게 있는지 이런 걸 해가지고 그럼 사무총장하고 부총장하고 얘기해가지고 누가 이걸 프린트해서 가져올 거냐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예, 예. 아, 예. 음. 네. 예, 예, 예.
그럼 뭐 잘 됐네.
예, 알겠습니다. 예.
부총장이 있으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사무총장이 신경 쓸 게 없어요. 이제 그러면 사무총장은 최종적으로 자료 검토해가지고
예.
회장한테 사인 받고 회장한테 사인 받은 것을 부총장한테 해가지고 부총장이 인수하면 돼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됐네. 업무 분장이 되지.
네.
그렇죠?
예, 예.
그럼 서기는 서기대로 그날 회의하는데 기록을 잘 해가지고 그 서기를 남겨놓고 서기를 보고할 것을 그날은 무슨 서식으로 보고할 필요 없고 그냥 해도 되고 아니면 요점만 해가지고 할 수도 있고 그래요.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점만 여기 보고했죠.
아, 예.
그러니까 그렇게 행정적인 걸 처리하면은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어떻든 제가 혹시라도 말씀드리는 거에 오해가 있으면 좀 나는 이 잘 되자고 하는 얘기지 뭘 못한다, 뭐 안 된다 이렇게 그런 게 아니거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그러니까는 뭐 혹시 실수한 말 있으면 용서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다른 분들도 혹시라도 제 말에 또 이렇게 마음이 상한 게 있으면 용서해 주시고, 그 업무 분장은 그렇게 하면 되겠네.
아, 괜찮아요. 저도 마찬가지 잘 되기를 바라고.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우리 회계는 <laughs> 회계 목사님 그 양식대로 서기대로 해가지고 이 김승 부총장한테 주면 돼.
네. 네.
총장한테 줄 필요 없어. 그러니까 그러면 거기서 부총장님은 그 사무총장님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처리가 됐으니 이거 인쇄할까요? 그래서 회장님한테 결재를 받도록 한 다음에 결재 받은 거를
예, 예.
그렇게 하면은 또 사무총장님이 이렇게 소외시키는 것 같은 그런 게 안 될까요?
아니죠. 아니, 그거 더 좋은 거지. 지금 밑에서 다 일해주니까 자기 사인만 하면 되는데 <laughs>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는 사무총장님은 오히려 지금 그 얘기를 하세요. 사무부총장이 저 실무적인 거 다 할 거다. 그리고 당신은 최종 checking을 하는 거다. 예? 최종. 그리고 그거를 체크한 걸 가다가 나한테 결재를 올려라. 그럼 그게 결재가 나면 부총장이 줘가지고 인쇄해서 책 만들어서 가져오게. 뭐 부산에 가서 인쇄해 오든지 아니면 어디 가서 인쇄해 오든지 그건 부총장이 알아서 하고, 돈은 회계에서 나갈 거니까 영수증 가져오면은, 예. 그렇게 하면 일이 되죠. 그렇죠? 문제가 하나도 없잖아요. 예. 통장 관리는 회계가 갖고 있는 거니까 수시로 알아보면 되는 거고. 예. 그래서 회계 보고는 주로 한 달, 매달 매달 이제 하는데 하여튼 뭐 누적된 걸 다 쓰더라고요. 그냥 거기다 그냥 쭉 다 쓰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는 한 달이 아니라 몇 달째씩 그냥 쭉 해오더라고요.
누적된 걸 다 쓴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한 페이지에다가
한 장에다 1년치를 다 그냥 뭐 써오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제 목사님이 해주신 거 가지고 하면은 익숙해지겠죠, 이제.
저도
그렇잖아요. 예. 대차대조표를 좀 완전히 <laughs> 했으니까.
대차대조표 안 정도 뭐 다 하는 거지 뭐.
<laughs>
그거는 이제 연말에 필요한 거.
차변 대변 글자는 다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주장하고 싶은 것은 이 1월달 연차리 한 거 있잖아요.
예.
1월달 12월 말로 해가지고.